짜잔! 바로 이거야.
다 됐다.
열쇠도 핑크색.
응. 자, 핑크, 진한 핑크 아니면 흐린 핑크.
열쇠도 원래 핑크야. 진한 핑크.
진한 핑크 빨강 좀 섞어서 자.
연한 핑크.
그렇게 하면 색이 다 섞이는데. 응.
더 진한 핑크도 안 해봐.
응, 더 진한 핑크 해볼게. 짜잔.
나도 찍어. 진한 핑크로 해봐야지. 진한 핑크로 해봐야지. 그럼 더 예쁠 거야. 할머니가 해주세요.
여기 빛나는 건 어떻게 할까?
아니, 무슨 핑크가 나올까? 잠깐만. 오, 저 연한 핑크.